이게 뭐지? 오늘도 짐이 한가득인 보부상. 이게 무슨, 이게 무슨 택배지? 과자류? 에? 홍철제과? 아, 이거 저희 언니가 홍철제과 진짜 막 먹어보고 싶다고 노래를 노래를 부르더니 <laughs> 저보고 대신 먹어달라고 시켰나봐요. 게이득. 브로콜리. 오빠가 좋아하는 비요뜨. 아, 당근, 깐 당근 사고 싶었는데 너무 싼 거예요. 이 킬로그램인데 삼천 원? 당근. 그다음에 닭다리살. 이거는 엄마 주고 싶어서 맛있겠죠? 청경채랑 이거 뭐야? 버섯. 꽈리꽃, 아니 청양고추. 오늘의 메뉴는 치킨 데리야끼 덮밥. 맨날 가게에서 뭐 먹을까 고민하고 막 대충 때우고 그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오늘 덮밥을 만들어서 내일까지, 내일 먹을 것까지 대량 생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근데 이 닭고기가 되게 미끌거려가지고 진짜 손질할 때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해놓고 보니까 아무래도 너무 많은 것 같아서 <laughs> 반절만 하고 삼분의 이만 하고 얼려야 되겠어요. 맛술이랑 후추. 으, 당근 씻기 너무 귀찮아요. 당근 색깔 당근 필러. 내가 당근을 싫어하니까 당근은 조금만 넣겠어요. 목초이. 양념장을 만들어 보자. 저는 레시피 안 봐요. 그냥 제 맘대로 합니다. 간장 둘, 설탕 하나, 다진 마늘 너무 많다.
그냥 넣을래. 마늘 찜닭으로 바꾸도록 하겠어요. 제가 요즘 파인애플, 하와이안 파인애플, 엥? 하와이안 피자에 올라가는 것처럼 파인애플 넣는 거에 빠져가지고 이것이 뭐냐면 전분가루입니다. 브로콜리를 까먹고 있었어. 귀찮으니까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음, 치킨 데리야끼 덮밥을 하려고 했다? 근데 마늘을 너무 많이 넣어서 마늘 찜닭 정도로 변경하도록 하겠어. 부메랑이야?
응.
난 정말 쌀 사고 싶은데 엄마가 쌀 사지 말라고 해서 못 샀어.
응. 왜?
자기 많다고.
음.
퇴근하고 부랴부랴 저녁을 만든 <clears throat> 와이프에게 경의를 표해. <laughs>
어, 뜨거워. 어, 배터리 충전도 뽑아놨다고.
언제?
배터리가 없길래. 예전.
고마워.
홍지연 전자기기 배터리 챙기는 유일한 인간이.
<laughs> 나도 싫어하던 내 충전기를.
음. 뭘 봐.
홍철 책빵 먹어보고 싶은 사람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홍철 책빵. <laughs> 어, 뭐야?
<laughs> 헐.
노홍철 천재.
이게 근데 뭐야? 내용물이?
빵. 책인가? 진짜 자기애 쩐다.
그니까. 모험가적인.
근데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 사람이 먹을 걸 엄청 좋아하잖아. 단 거.
엄청 많아, 포장.
세상에서 가장 슬픈 세 가지. 할 수도 있었는데, 했어야 했는데, 해야만 했는데. 노홍철. 초도 있다. 귀여워.
이게 <laughs> 대체 이런 걸
뭐야?
자기 스티커.
나 붙일래.
와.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검은색. 빵.
초코 브라우니?
조금만 먹어보겠어요.
짠.
맛있어.
음.
음. 땅콩 맛?
음.
땅콩 브라우니, 레드벨벳 브라우니, 녹차 브라우니, 브라우니 브라우니.
레드벨벳. 어떻게 뜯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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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상큼한 게 씹히네.
산딸기?
음. 라즈베리. 라즈베리가 산딸기인가?
음, 몰라.
음, 맛있다. 나 브라우니 좋아하나 봐. 맛있다.
녹차로 추정.
이거 진짜 선물하고 싶다. 누구? 사실 난 이런 거 선물할 사람 없어.
<laughs> 친구가 없니?
<laughs> 왜 아픈 데를 찌르니?
왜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십니까? 라고 하는 거야 요즘에.
누가 했는데 그걸?
그 어떤 어부 아저씨가 있었는데
피디가 예전에 꿈은 어떤 것이었어요? 하니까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십니까? 하면서.
점점 자르는 크기가 커져.
<laughs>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는 것에서 많이 먹고 싶어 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많이 먹으려고. 슈퍼에서 빠는 빵. 오빠 둘째 뭐가 맛있다고 했지?
땅콩.
맛있다.
이거는 세 개 중에 뭐가 맛있어?
나는 산딸기. 오빠 뭐가 맛있댔지?
<laughs> 안 알지. 돌려봐.
<laughs> 나 진짜 오빠가한테 물어보고 듣질 않나 봐.
응.
땅콩?
응.
<laughs> 갑자기 노홍철이 좀 멋있게 느껴지네.
이건 그야말로 초코초코.
맛있다. 초코초코. 찌찌뽕. 음.
이게 오히려 안 다네.
음. 맛있다.
응.
이게 제일 맛있다. 오빠는?
이거. 이거 조금 덜 꾸덕하고 과자 느낌이 많이 나네.
포크 왜 꺼내 너?
<laughs> 손으로 다 먹어. 포크는 지키는 용도.
우울할 때 먹으면 딱 좋겠어.
오 일 정도 보관이 가능하니까 오 일 안에 우울해지도록 하세요.
우울해. 우울해. 나 지금 너무 우울해.
<laughs> 우울 안 우울하잖아.
<laughs> 우울해.
아!
까꿍. 아, 귀여워. 귀여워, 몽실아. 몽실 귀여워요. <laughs> 심쿵이다, 심쿵. 언니랑 오빠 회의해야 되는데 좀 비켜줄 순 없겠어? 우리가 물놀이를 좋아한다면 안 심심할 것 같아.
난 근데 계곡이 무서운 것 같아.
바다는 안 무서워?
바다는 평평하잖아. 계곡은 뭔가 발을 잘못 디디면 발톱이 부러질 것 같고. 나는 수영장이 제일 좋고 그 다음이 바다고 계곡은 무서워.
그럼 호텔 가. 호텔 수영장 가.
응, 좋아.
서핑을 하는 것도 아니고 수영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물장구 치는 걸로 일주일 놀 수 있을까?
괌 자전거 일주.
<laughs> 삼 개월 후에 러시아 전쟁 아직 하고 있을까?
전쟁이 끝나도 전 세계에 적이 되어 있는데 좀 괜찮을까?
몽실아, 너 때문에 초점이 안 잡히잖아.
이거는 징그러워할 사람 많을걸? 이거, 이, 이거 봐봐. 이렇게 징그럽잖아.
그게 왜 징그러워?
징그러워.
진짜 레알 소름 돋았네.
응.
엥? 이건 석류야.
알알이 박힌 이 점이 징그러운 거지. 과일이라서 징그러운 건 아니야.
오빠 레알 계속 소름이 돋네. 봐, 봐도 봐도 안 익숙해져?
응. 응. 그러니까
귤도 알알이 있고 포도도 알알이 있는데 왜 포도는 안 징그럽고 얘만 징그러워?
이게 알이 이렇게.
혹시 이게 뭔가 그런 세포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냥 생긴 게 징그러워.
이게 왜 탐스럽고 너무 예쁘고 맛있게 생겼잖아. 징그럽다고 모든 걸 안 할 순 없어.
이 정도는 안 할 수도 있지. 석류 정도는 안 깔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오빠. 아니, 인생 살면서 석류 한 번 안 까본 남자가 어딨어.
나 지금 까봤어. 카메라 소리란다. 우와!
이제 좀 익숙해졌니? 아니요.
쿠팡이츠 주문. 쿠팡이츠
비 오는데 처음 나가봤지?
음, 음, 잘 놀았어.
좋아했어, 별이도?
근데 왜 이렇게 배가 젖을까? 난 등이 젖을 줄 알았는데.
배에 잔디가 닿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커피를 먹고 싶은데 컵이 없어.
어?
유리컵에 먹던지 아니면 밥그릇에 먹어야 될 것 같아.
그
<laughs> 사약이다. <laughs> 여기까지 더 줘.
를 주머니에 들고 다닐게.
커피가 먹고 싶어. 뜨거워.
뜨거운 잔을 잡아야 돼.
안 아팠어.
정말
엄마가 애기 낳기 전에 이 버릇 꼭 고치라고 했는데 쏟는 버릇.
뭐 이건 버릇이 아닌 것 같아.
그럼 뭔데?
한 개?
나의 한계 여기까지야? 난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야?
다른 방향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어.
어떡해.
순발력을 키워. 떨어뜨린 다음에 탕탕탕탕탕 해서 잡아.
탕탕탕탕탕. 밤에 <clears throat> 너무 더웠는데 몽실이가 막 헥헥거리면서 나에게 도움을 엄청 요청하는 거야.
음,
근데 그럴 만도 한 게 바닥 진짜 뜨거웠지.
음. 추워서 최대로 높여놨더니
얼마나 괴로웠을까? 그 뜨거운 바닥에서 <laughs>
너무 뜨거워요.
여기 가서 뜨겁고 저기 가서 뜨겁고 이불 위로 가면 더 따뜻해.
몽실아, 더우면 소파에 올라가.
점프도 잘하면서. 해야지.
어른이 된 기분.
오빠는 앞니로 사과 벨 수 있어?
왜 못 빼?
나 못 뺀다.
안 빼죠?
아파. 아! 옛날에 엄마가 그렇게 해주고 그랬는데. 그래서 내 충치 생겼나 봐.
엄마한테 옮아서?
원래 어른 쌤에 충치 생긴다며 애기가.
음. 근데 뽀뽀만 해도 없는데 그렇다고 애기 때 뽀뽀를 안 하면 애가 마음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
<laughs> 어, 어른이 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지금도 별이한테 뽀뽀하고 싶은데 별이가 날 거부해서 너무 괴로워. 별이 나한테 뽀뽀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한 번, 단 한 번도 없잖아, 십 년 동안.
맞아. 하지 말라고만 했지.
응. 하지 말라는 요청 기각됐어. <laughs>
증거 불충분이. 나 사과까지는 손으로 집어먹는 거 오케이인데 오렌지부터는 안 돼. 이해가 되니?
이거는?
이것도 오케이.
왜 이렇게 끈적거리는데?
그러니까 나도 이게 기준을 모르겠어.
증거 불충분이야.
강제로 손으로 먹어?
아니 무슨 얘가 더 끈적거리는데 얘는 손으로 먹고. 그건 너무 편견이야. 왠지 알아?
오렌지로는 김치를 담글 수 있잖아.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몽실이 밖에서 똥도 쌌어.
헐, 대박. 좋겠다, 몽실아.
자기도 밖에서 똥 싸.
감당할 수 있겠어? 뭐 사회적 지위에 밖에서 똥 싸는 아내가 있는 거 감당할 수 있겠어?
문 잠그고 차로 도망가.
진짜 안 사고 싶은 이유가 뭐야? 응?
귀찮고 나한테 편하고 맞는 신발 찾기가 어려워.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서 이 양반의 <laughs> 찢어진 신발을 사고 점심을 테이크아웃해서 오겠습니다.
신발을 사람들은 왜 사는 거람? 찢어져.
맨발로 다녀 그냥 그럴 거면.
맨발 운동을 해볼까?
진짜 사람들한테 오빠 신발이 얼마나 찢어졌는지 낱낱이 공개할 거야.
<laughs> 그래.
신발에 이런 입구가 있는 신발이 있었던가? 몽실아, 편안하게 앉으렴. 너 아주 까마귀가 친구하자고 하겠다, 야.
아!
<laughs> 아이고, 꼬질이 꼬질이. 까만 양말로 위장했던 오빠의. 오빠가 원래 내가 무슨 신발을 신든 오빠 신발을 신든 내 신발을 신든 상관 안 하잖아. 근데 갑자기 어? 내 신발을 신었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지? 뭔가 이상하다 이러고 봤더니 빵꾸가 지대로 뚫려 있었다. 애기들 아울렛 같은데 처음 와보는데? 백화점에.
얘들아, 너희의 데뷔를 이렇게 꼬질하게 해서 좀 안타깝구나.
꼬질한. 갑시다.
신어볼게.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놀아.
놀아.
잘못된 선택인가? 아니야. 먹고 가? 가서 먹어?
먹고 가?
먹고 가. 에이 몰라. 이미 앉았는데 뭐.
비만, 비만 안 오면 되지 뭐.
아니 우리 진짜 웃긴다.
<laughs>
우린 이런 날씨에
펫파크에서 애들이 놀기 시작했다.
펫파크에 온 것도 웃기고. 다행이다. 약간 진짜 레알 육아 체험이다.
음,
애가 있고 개가 두 마리 있는 건 절대 안 될 일이다.
음.
외출할 때. 애가 좀 커서 목줄을 잡아줄 정도로 되면 진짜 수월하겠다.
열두 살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일곱 살만 돼도 되지 않을까? 이래서 엄마 아빠들이 애가 순하고 비교적 잘 있어도 뭔가 이렇게 데이트할 때 그런 여유로움이 없다고 하나 보다.
음,
지금도 애가 별로 이렇게 보채고 이런 거 없는데도 그냥 <laughs> 뭔가 정신이 없어.
음, 맞아. 정신없고. 넌 냄새를 맡을 때 이렇게 대고 맡는 거였어? 떼고 맡는 거 아니야?
모르겠는데요? <laughs> 와우. 이번 주말의 목표? 회색깔 강아지 되기. 성실히 수행 중. 왜 영혼이 없으시죠?
뭐라고요?
소감이 어떠세요?
<clears throat> 육아는 힘듭니다. 인간 육아는 얼마나 더 힘들까?
육아를 논한다. 날씨가 좋아지니까 강아지들이 막 온다, 그치? 여기는 소형견 존이고 여기 막혀있는 데는 대형견 존이에요. 오, 잘 노네. 별이가 저 하얀 애기랑 잘 놀았는데.
<laughs> 홍실아, 지쳐서 그런 거 아니야 혹시?
이 많은 강아지 중에 의젓하게 유기견 같은 내 강아지.
하루 힘을 빼놔서? 쟤
<laughs>
아이고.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불쌍하게 생겼니?
젊은 것들이 참 좋구만.
아이,
젊을
젊음이 좋은 거야.
젊음이 좋아.
노는 것도 젊어서 놀아야지.
나도 삼 년 전엔 저렇게 놀았어.
어디 가세요?
도자기 공방 갑니다. 토분 만들러.
전 컵도 만들고 싶어. 근데 그릇은 안 되죠?
아니요, 다 돼요.
그릇도 돼요?
네.
음, 음.
그러면? 아, 그럼 이렇게 할래.
그리고 여기서 이 아래 살들을 끌어올리면
어머 어머 어머. 고생 안 돼요?
오! 잘하셨는데요?
어, 어떻게 돼?
<laughs> 어머, 재능이 있으신데요?
아, 진짜요?
나는, 난 층이 자꾸 생겨.
네, 한번 또 돌려보실게요. 이- 이제 위에 정리하는 방법은
저도 참.
우리가 만든 그릇. 안녕. 이거 그릇 예쁘지 않니?
이거 자기가 만든 거야? 그때?
우리 그때 만든 거야. 발냄새가 많이 나시는 편인가 봐요?
제가 클라이밍을 하다 보니
아이, 부끄러워라. 난 대체 이게 뭔가 했어? 발냄새 꿀템. 그램, 그랜즈 리메디?
브랜드 레미디? 레메디?